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깡도리입니다. 오늘은 서치를 처음 해보는데요. 유희왕. 제가 영상을 안 찍고도 엄청 많이 뽑았었어요. 그때 좀 바빠가지고. 자, 오늘 팩은 이 팩입니다. 이 팩이 좀 간지가 난다고 해서, 아니, 간지래. 이 팩이 새로 나온 팩이라서 제가 아까 서치를 해가지고 한 카드는, 예, 잠시만요. 자, 일단은 이 카드 패왕공룡 오드아이즈 이 카드 한 장 뽑았고요. 그리고 강귀 더 그레이트 오거, 이 카드는 신기하게 생겼죠. 이게 뭐지? 뭐였지? 새로 나온 카드라는데, 일단은 이렇게 그레이트 오거 두 개의 카드를 뽑았고요. 그리고 이제 얘인데, 제가 얘를 서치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그럼 오늘 이 한글판 유희왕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는데, 여기 보시면 칼집이 하나, 둘, 셋. 여기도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 이렇게 위에 이렇게 엠보싱이 약간 좀 점점점도 있고 위에 좀 검은색이 좀 있습니다. 초록색. 자, 아무튼 이렇게 뽑았고요. 그럼 일단 이 두 카드를 이제 제가 여기다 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 팩입니다. 자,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이거 사촌 형이 이걸 좋아했는데, 사촌 형 놀러 왔었거든요. 근데 근데 저 형이 어디 여기에 사는 친구랑 어디 놀러 갔나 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 찍었으니까 그냥 이거 그냥 지금 뜯어볼게요. 자, 그럼 서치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뜯으실 때는 어떤 분들은 여기로 뜯으실 분들이 있는데 저는 여기로 뜯습니다. 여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일단 자, 뜯었습니다. 이 팩 새로 나온 팩이니까 하고 싶은 분들은 하시고요. 문방구 가면 판매하니까. 자, 성유물의 가호, 자, 감기, 트위스트 코브라, 암흑의 사내, 좀비나. 자, 이렇게 서치 맞죠? 서치 토폴로지 폭탄 드래곤. 자, 이거 서치 맞는데요? 저 서치 맞는데요? 토폴로지 폭탄 드래곤이 서치 맞네. 3000 사이퍼 그죠? 제가 서치 맞네요. 서치 맞네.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